할렐루야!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행복한 하루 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큐티 본문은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칠 절 말씀입니다. 오늘 큐티는 쌓은 선에서 선한 것을 내고 라는 제목으로 열매와 나무에 관한 묵상입니다. 말씀 질문입니다. 왜 열매로 그 나무를 아신다고 하실까요? 바리새인들의 악의적인 말을 들으신 예수님이 사하심을 얻지 못하는 죄를 말씀하십니다. 삼십일 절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에 대한 모든 죄와 모독은 사하심을 얻되 성령을 모독하는 것은 사하심을 얻지 못하겠고. 아, 사하심을 얻지 못하는 죄가 있다는 것은 참 무서운 말이에요. 사람에 대한 모든 죄는 사하심을 얻죠. 다윗은 간음과 살인을 행했고 바울은 교회를 잔멸했어요. 그러나 이들은 끝내 자기 죄를 회개해서 사하심을 얻었습니다. 그런데 사하심을 얻지 못하는 죄, 예수님의 역사를 귀신의 재주로 왜곡하고 하나님의 성령을 귀신의 왕이라고 모독하는 죄는 사하심을 얻지 못해요. 하나님의 용서를 거부하고 그분의 구원을 가로막으며 끝까지 회개하지 않는 죄는 사하심을 얻지 못해요. 그러므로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망령되이 하지 말아야 합니다. 나무가 좋으면 열매도 좋고 나무가 좋지 않으면 열매도 좋지 않습니다. 삼십삼 절에 나무도 좋고 열매도 좋다 하든지 나무도 좋지 않고 열매도 좋지 않다 하든지 하라. 그 열매로 나무를 아느니라. 예수님을 믿어 성령으로 거듭난 자는 죄를 지어도 회개함으로 성령의 열매를 맺게 됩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는 겉으로는 착해 보여도 회개의 열매가 아닌 자기 의의 열매를 맺습니다. 선한 말을 하려면 먼저 내 마음에 가득한 악을 보고 회개해야 됩니다. 내가 바로 독사의 자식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예수의 말씀을 따를 때 마음에 선이 쌓입니다. 예수님을 배척하고 나의 의를 쌓고자 열심을 내는 것이 마음의 악을 쌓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 여러분 길과 진리와 생명을 모르기 때문에 무익한 말, 곧 생명과 관계없는 말을 하게 되죠. 따라서 예수님의 역사를 귀신의 장난이라고 하는 바리새인들의 말은 엄중한 심판을 받을 겁니다. 예수님을 믿어 자기 죄를 깨닫고 하나님의 구원을 알게 된 자는 옳고 그름의 말이 아니라 생명과 구원의 말을 쓰게 되는 거예요. 재판정에서 하나님이 백 퍼센트 옳으시고 나는 백 퍼센트 죄인이며 당신이 나보다 옳다고 말함으로써 주께 의롭다함을 받고 남을 살리게 됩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하나님께 사하심을 얻는 죄임에도 불구하고 나는 결코 용서할 수 없다고 하는 죄는 무엇입니까? 내가 남에게 하는 무익한 말은 무엇입니까? 오늘의 원포인트입니다. 착한 것보다 믿음이 더 중요합니다.
어, 착해도 성령님을 모욕하면 아무 소용없습니다. 아무리 착해도 회개하지 않고 믿음이 없으면 아무 소용없어요. 구원의 열매, 회개의 열매, 성령의 열매가 아니라 자기 의의 열매를 맺을 뿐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다른 것을 쌓을 것이 아니라 믿음을 쌓아야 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 나의 믿음을 점검하며 살아가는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착함이 열매 맺는 것이 아니라 믿음이 열매 맺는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착함으로 자기 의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주님의 의를 드러내고 주님과 함께 거룩함을 살아가는 오늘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